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명시와 중소기업연구원은 지난 21일 산업발전 생태계 조성 및 기업혁신 역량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이번 협약으로 지역의 새로운 성장 동력과 대표 산업의 고부가가치 창출 기반 조성을 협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업무 협약의 주요 내용으로는 광명지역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중소기업 주도의 산업발전 생태계 조성을 위한 정책 연구, 중소기업 역량 제고 및 단계별 맞춤형 성장 지원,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 및 기업 유치에 필요한 협력 등입니다. 이병헌 중소기업연구원장은 이번 협약으로 중소기업연구원과 광명시가 중소기업 지원 정책의 효과성을 제고하기 위한 협력 모델을 개발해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기대하며 향후 중소기업연구원 데이터 산업단을 광명시로 이전하는 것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광명시의 많은 강소기업들이 유치되고 중소기업 주도의 지역경제 활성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한다며 광명시가 중소기업 경쟁력 강화와 경제 기반 조성에 적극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KBPS 이은지였습니다.